자, 건조한 날씨 때문에 피부가 터서 허연 각질이 뱀 허물 벗겨지듯 막 일어날 때, 혹은 발 뒤꿈치가 모세의 기적처럼 홍해 갈라지듯 갈라질 때, 고추에 된장 찍어 바르듯 찍어 바르면 직방인 이 제품 바세린. 사실 차량 내에 있는 가죽도 관리를 안하면 이렇게 갈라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바세린을 차량 내장재 가죽에 딱 발라주면 좋습니다. 그런데 이걸 바르실 때는 너무 추운 곳에서 바르시면 잘 안 발립니다. 따뜻한 날씨에 별박에 앉아서 이 잡기 딱 좋은 이 시기에 펴 바르면 잘 발립니다. 그런데 국민경차 모닝에는 통풍 시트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타공 시트인데 쉬운 말로 구멍이 뽕뽕뽕 뚫린 시트를 말합니다. 이런 곳에 바르실 때에는 푹 떠서 바로 바르시면 안되고 손바닥에 적당히 내용물을 올린 후 파리가 앞발 비비듯이 이렇게 잘 비빈 다음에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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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르시면 됩니다. 그냥 푹 떠서 바로 발라버리시면 이런 대참사를 겪게 됩니다. 그런데 몇몇 분들은 인체에 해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바세린 사용을 꺼려하십니다. 그도 그럴 것이 바세린 원재료는 동물이나 식물에서 추출하는 것이 아니라 석유, 그러니까 여러분 휘발유나 뭐 경유 이래 만들 때 쓰는 원유 있지 않습니까? 그 석유에서 추출한 물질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런 석유계 오일 같은 경우에는 나프타 분해라는 공정을 거치게 되는데, 이때 발생하는 불순 잔여물인 다음 방향족 탄산수소 또는 다핵 방향족 탄산수소라는 물질이 발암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물질을 얼만큼 잘 정제하냐에 따라서 먹어도 될 만큼 안전하기도 하고 그렇지 않기도 합니다. 미국이나 유럽 같은 경우에는 화장품 원료로 쓰이려면 발암물질이 완전히 정제된 제품만 허가가 나온다고 합니다. 하지만 국내에서 유통되는 바세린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는 규제 같은 게 없기 때문에 얼만큼 정제가 잘 되었는가는 알 수가 없다고 합니다. 다만 발암성을 가지려면 경피든 경구든 체내로 흡수가 되어야 되는데, 하지만 바세린에 있는 유해물질 경우에는 분자량이 크고 안정적이기 때문에 피부 보습을 위해서 바를 경우 피부 내로 침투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다만 정제가 덜 된 제품을 입술에 바른다든가 코가 흘었다 해서 코에 바르거나 하면 발암물질을 먹거나 흡입하는 경우가 되기 때문에 자제하셔야 됩니다. 특히 신혼여행 가서 첫날 밤에 샤워를 하신 후에 몸에 바르시면 안됩니다. 왜냐면 정말 말해주고 싶은데 어찌 말할 방법이 없네. 직접 보여줄 수도 없고.